안녕하세요. 좋은 하루를 담고 있는 좋은하루요 인사드립니다. 지난 그 산삼 찾으러 원시림에 갔다가 그 다음 편 영상을 빨리빨리 준비해서 영상으로 인사를 드렸어야 했는데 조금 늦었네요. 죄송합니다. 오늘의 영상을 좀 준비하려다 보니까 준비 기간이 조금 필요로 했습니다. 양해해 주시고 다음부터는 빨리빨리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영상에 대한 짧은 설명을 먼저 드리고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거주하고 있는 남양주시 화도읍 도시재생센터라는 곳에서 요새 핫한 이슈죠. 지속 가능한 발전. 그 속에 내재된 의미를 담고 있는 마을 영상 제작가, 마을 PD란 교육에 제가 참여하고 있는데, 그 교육의 결과물로 우리 남양주시 대표 신지식인 한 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영농조합 조복산삼이란 경영체의 창시자이시고요. 임산물 경작을 통해서 지속 가능한 발전을 꿈꾸시는 그런 훌륭하신 분이십니다. 임업을 통한 수익 창출, 또 건강한 일상과 행복한 노후 대비에 관심이 많이 있으신 분들에게 오늘의 이야기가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분에 대한 영향력으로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 계획하시는 데 있어 좋은 영향이 함께 하시길 제가 바라드릴게요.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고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리려는 분 인사 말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식사하셨어요, 회장님? 안녕하세요로 시작하는 게 좋겠죠?
그렇지. 안녕하세요. 먼 길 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이 지역에서 남양주 조복산삼을 경영을 하고 있는 신지식인장 박동준입니다. 예, 저희 영농조합 조복산삼은 남양주 수동면 수산리 물막골이라는 이러한 고장이 되겠습니다. 물이 맑고 풍부하고 산림이 울창하게 있기 때문에 산삼이 잘 자랄 수 있는 적지가 되겠습니다.
우리 영농조합 조복산삼 회장님께서 마을의 발전을 이끌 수 있는 다양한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신 적이 있으셔가지고 공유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회장님?
예. 항상 꿈을 꾸고 있는 그러한 상태입니다. 어디 가든지 연구를 해서 저희 그 마음에 먹은 것이 좀 베풀어졌으면 좋겠다 하는 것은 제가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한 세 가지로 구분을 해서 말씀을 드린다면은, 첫째로는 저희 영농조합의 부분에는 산세가 가장 좋습니다. 또 물이 풍부하고 하기 때문에 아주 산삼이 잘 살릴 수 있는 아주 천혜 지역이 이쪽이 되겠지요. 둘째, 다양한 사람들이 서로 협력을 해서 조복삼을 운영을 한다고 하면은 많은 수입이 다 건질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셋째는 마을의 그 발전에 아주 좋습니다. 발전하는 거는 뭐 삼을 기르는데 뭐 힘든 것도 없고, 또 농번기를 피해서 산을 이용하는 재배 방법이기 때문에 많은 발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남양주시의 대표 특산물로 지금 거의 자리 잡았는데 앞으로 더 깊게 발전할 수 있는 부분이 크겠는데요, 회장님?
예. 그 외에 큰 포부라고 하면은 남양주에 그 노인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네.
또 노인들이 이 사업을 하면은 아주 커다란 부를 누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초고령 시대에 이제 진입하는 시기에 아주 넓게 넓게 다양하게 큰 발전을 이룰 수 있는 부분일 것 같아서 저희 후대들이 회장님 말씀을 더 귀를 기울여야 할 것 같습니다, 회장님.
네.
과연 조복산삼이 뭔지 좀 알려주실 수 있으신지. 예.
노하우인데.
<laughs>
<laughs> 꽁을 제가 하우스를 쳐가지고 제가 기르기 시작을 하면서 삼씨앗을 제가 따다가 꽁한테 먹입니다.
아, 이 꽁이 먹어서 그 종자를 얻어가지고 심어서 얻는 삼이 조복산삼이고 그게 천종산삼이군요.
네. 조복삼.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고려 인삼 편찬 자료에 의해서.
네, 네. 저기, 예. 이쪽에 이제 삼이 이제 재배가 되고 있습니다. 삼이 저기 있네. 저기, 저기, 저기.
어디요, 회장님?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있네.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회장님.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오, 여기 오행 있다, 오행.
요 손가락이 5개 있듯이 잎은 5개예요.
와. <gasps> 산삼이다, 이거. 와.
이제 장마도 많이 오고 그런데 이렇게 자생되는 것도 있지만 이제는 나는 이제 좀 쉬어야 되겠다 하고 이제 잎이 떨어져요.
네네. 네네네.
잎이 떨어지면은 이제 이런 형태가 되죠. 이런 형태.
이거 왜 대만 남았네?
심만이들만 알 수 있는 거죠.
무슨 고사리.
지금 여기 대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게 다 지는 거죠.
아,
다 지고 8월 달쯤 되게 되면 다 지고 낙엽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만 남는 거예요.
네네. 유튜브에서만 봤던 이게 모삼이고 이게 어린 생들이고 막 그런가? 이게 두께가, 어,
아니, 어린, 예, 그렇죠. 지금 요거를 보게 되면, 아, 요거는 한 7, 8년 됐겠다 이러죠.
음,
그럼 캐 보면은 이제 거기 나이가 나옵니다.
음,
그 7, 8년짜리. 그런데 이 대가 이렇게 굵으면은 이건 벌써 한 20년 정도 가는 거다.
음, 어,
이렇게 큰 삼이다. 그래요. 특허권이 있기 때문에 저만이 전 세계에서 저만이 조복산삼을 쓰고 있는 겁니다.
아, 특허. 네네. 아, 명칭을요?
예, 그렇습니다.
그 명칭과 그 종자를 심는 그런 과정이나 그런 부분이 다 포함되겠네요.
예, 예, 다 그렇습니다.
아,
남양주 시민들한테, 아, 잎만 보여주고 뿌리를 한번 보여주라.
네네. 네.
그래서 한번 제가 괭이를 들고 한번 캐보겠습니다.
<laughs> 아, 예. 잠시만요. 예.
예.
이곳에는 거의 뭐 체험터 위주로 관리대 교육 차원에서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직접 재배하시는 지역의 환경까지 하게 되면 엄청난 규모로 지금 심어져 있겠네요.
예. 예, 그렇죠. 이제 심어져 있는 곳은 아마 10만 평 정도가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10만 평이요?
예.
와.
요런 지역이 산삼이 잘 자랄 수가 있다.
아,
그런 겁니다. 그게 물도 많고, 또 수림도 좋고, 예.
네네. 시원하네요, 산속이. 예.
그래서 이 물이 맑은데도 불구하고 습하지 않아요.
네네.
예, 65%의 이 물이 여기가 이제 생기를 돋는 건데, 이것도 물도 그렇게 지폭하지 않고 아주 습하지 않게 잘 물이 움직이기 때문에
네네. 네네. 회장님 좋으시겠어요. 이렇게 노력하셔가지고 좋은 사람들 많이 갖고 계셔가지고, 와. <gasps>
이게 몇 년이나 된 것 같아요. 잘 모르시죠? 그런데 나이는 요 위에 있어요. 여기 층층이 있죠. 층층이.
네네네.
여기 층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넷, 16개네요.
<gasps> 되게 오래됐네요, 이거?
16개면은 이런 삼이 정말로 이쁘죠.
한번 만져봐도 돼요? 예, 아, 예, 예.
만져봐요. 예.
산삼 봤다, 산삼. <laughs> 이야, 냄새 한번. 이야,
아주 모범되는 삼이죠, 이게.
멋지십니다, 회장님. 와, 이거 우리 남양주시 대표 특산물이며 앞으로 조복산삼 재배하면서 수익 창출할 수 있는 시민들이 보시면 굉장히 관심 있어 하실 것 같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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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육장이 따로 있습니다.
아, 네네네.
예, 그래서 단체 교육하고 개인 교육하고 다 시켜드립니다.
네네.
그래서 특별히 이제 남양주 우리 시민들에게는 특별한 그 기술력, <laughs> 테크닉을 보여드리죠.
혜택. 감사드립니다, 회장님.
삼이 이만큼 들어갑니다.
이게 다 삼이에요?
다 삼입니다.
이야, 이게 몇 뿌리 정도는 되는 거예요, 회장님?
다 삼이에요. 아유, 이게 삼입니다.
와, 냄새 장난 아니다. 와. 예.
남양주시의 특허품입니다.
아, 남양주시 특허품.
전 세계에서 조복산삼 술이라는 건 여기 하나뿐입니다.
아, 남양주시 하나예요?
예, 전 세계에서.
전 세계에서?
제가 자랑을 좀 한번 한다 그러면은 이 술의 원료는 포도입니다.
네네. 포도요?
포도를 갖다가 발효를 시켜가지고 정류를 하면 술이 되지요. 그럼 그 술에다가 이 삼을 갖다가 이마만큼, 이 통에 이마만큼 들어가서 10년도 삭히고 20년도 삭히고 빠르면은 한 6년까지 식히게 되면 이 빛이 이렇게 나면서 이 삼에 따르는 원료 사포닌이나 향이 70%가 이 술의 백입니다.
어, 음, 이야,
그러니까 술은 우리가 먹게 되면 어떻게 돼요? 간으로 빨리 가죠.
네네.
우리가 삼을 먹을 때 사포닌이 흡수가 잘 될까요? 잘 안 됩니다.
아, 생식을 했을 때?
그래서 홍삼을 만듭니다. 그래서 다당을 제거를 시킨 다음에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어,
흡수력이 좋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음.
우리 농장에 오시는 고객님은 제가 다른 건 서비스를 몰라도 요거는 눈꽃만큼 제가 맛을 보여드립니다.
<laughs> 아,
눈꽃만큼이라고 그러는 거는 40년이고 50년이고 지금 여기 담궈져 있는 술의 내용에 그 향을 다 느끼고 가는 겁니다.
네네. 네네네. 아.